안녕하세요. 강솔리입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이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어요. 같은 지붕 아래 살고 아침 저녁 같은 음식 먹고 법적으로 결혼관계에 있으면 부부죠. 예, 그런데 전혀 부부의 느낌이 없어요. 동거인 같고 어떨 땐 낯설기까지 해요. 이렇게 더 살아야 할까요? 예, 안타깝지만 이런 분들 많죠. 결혼 생활에서 기대했던 꿈이 깨진 채로 사는 사람들의 사연과 통계 수치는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하려는 이야기는 부부생활 위기를 세 가지로 살려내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어떤 작은 모임에서 자유시간이 주어졌는데 M은 옆 사람에게 나의 남편이 이래저래서 힘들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그 말을 듣던 여성이 그런 사람하고 그만둬. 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 차버려. 이렇게 응대하는 것을 듣게 됐어요. 두 여성은 다른 문화와 다른 나라의 배경을 갖고 있었고 연령 차이도 있었어요. 자신의 남편 이야기를 하는 M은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누군가의 동조하는 말에 힘을 얻으려 한 걸까요? 아니면 뭔가 좋은 아이들을 얻어서 결혼 생활의 어려움을 어떻게든지 극복해 보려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걸까요? 예, 이런 상황을 접할 때 만일에 M이 입장이 전혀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실행에 옮겼다면 M은 다른 사람의 삶을 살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할 땐 제대로 전문인의 도움을 받는 게 안전하죠. 두 타입의 커플이 있는데 연애 도중 많은 의견 충돌로 부딪히면서 싸우고 극복해서 결혼한 커플이 하나 있고 또 한 커플은 연애 도중에 싸움 한 번도 안 하고 마냥 행복하고 좋아하다가 결혼한 사이가 있어요. 어느 커플이 결혼 생활 유지를 더 잘하는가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싸운 커플이라고 해요. 그 말도 상당한 일리가 있지만 요즘은 연애하면서 싸우고 길게 갈 사람 그리 흔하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추세를 부추기는 걸까요? 첫째는 결혼에 대한 개념의 리스트가 달라졌어요. 자, 그러니까 별로 아쉽지가 않아요. 물질적인 사랑, 포르노적 사랑, 사이버 사랑 이런 등등으로 금방금방 대체해버리거든요. 자, 다 영혼 없는 사랑이고 결국 물거품과 같고 허상이잖아요. 점점 고갈하게 되죠. 그래서 행복은 자기 마음에서 나온다는 말, 이런 말은 정말 조롱거리처럼 취급당하고 있어요. 둘째는 참지 않죠. 참는다는 것은 긍정적인 단어거든요. 사랑의 덕목에서도 첫 번째예요. 가령 예를 들자면 노래 우리가 부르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예, 그것뿐이 아니죠. 성령의 열매 9 중에 인내는 하나예요. 이것도 역시 조롱거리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모든 것이 불안정하고 불확실하잖아요. 예, 그럴수록 미덕으로 지켰던 관계가 쪼개지는 일이 점점 많아져요. 자, 그럴지라도 유지하기가 어렵고 지루한 위기를 어떻게 이겨냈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그러면서도 또 있으셔서, 부부치료 기법 중에 기초의 한 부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효과 꽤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첫째로, 당신이 상대방과 언제가 가장 행복했었는지 기억해 보세요. 두 번째, 행복했고 기뻤었던 때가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 기억해 보세요. 의외로 오래된 것을 발견하실 거예요. 또 그렇다면 세 번째, 이제 재현을 하는 거예요. 결혼 전에 혹은 결혼 초에 가졌던 태도, 언어, 대화 그런 시간들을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이 얼마나 그때와 달라져 있고 또 이유가 될 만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달아질 거거든요. 아, 왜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지? 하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셀프톡이라고도 하는데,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고 자기 자신이 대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과 같이 이제 대화하는 거예요.
아마도 예전에는 서로 뜻을 다 들어주려고 했겠죠. 기뻐하는 것을 존중해 주셨겠죠. 인정해 주셨겠죠. 열심히 찾아서 기분 맞춰주려고 또 골몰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그때 당신은 참 잘하셨을 거예요. 예, 지금도 맘먹고 하면 잘 하실 거예요. 그때 당신은 잘 하셨을 텐데, 예? 그렇게 한 가지, 두 가지 늘려나간다면 당신은 당신의 결혼 생활을 새롭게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제가 하는 말이 너무 뻔한 것처럼 들리겠지만, 예, 살면서 너무 당연한 것을 생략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처럼, 예, 왼수 같은, 예, 사람과 결혼한 것은 아니잖아요. 돈 벌어와 하면 돈 찍어내는 기계처럼 잘못 본 것도 아닐 것이고, 맛있는 거 해놔 하면, 예, 뚝딱 만들어내는 그런 일류 요리사와 결혼한 것도 물론 아니시겠죠. 관계란 항상 쿨하지는 못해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려는 노력이 없이는 절대로 얻어질 수 없습니다. No pain, no gain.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는 이 말은 괜히 나온 말이 아니죠. 그래서 데이트 할 때처럼 몇 시간이라도 또 하루만이라도 분위기와 시간과 돈을, 예, 들여서 투자해서 관계를 지켜나가는 것은 아주 귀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우, 징그러워요. 그때와 다른데 그게 될까요? 그러기엔 너무 실망이 많았어요. 나는 너무 상처를 받았다고요. 네, 그랬겠죠. 이해되지만, 예, 실제로 이렇게 해서 회복되는 관계가 많아요. 사람이 감정의 동물이라는 거 잊으셨어요? 감정의 기능이 완전히 망가지지 않았다면 회복 가능합니다. 아니면 결혼 전에 솔직하게 보여주고 싸우고 고쳤든지 아니면 버렸든지 <laughs> 했어야 했는데, 예, 이제 와서 부모와 친지, 친구, 예, 또 그리고 이웃에게 약속한 것을 다 깨트리고 또 자녀를 둔, 예, 그런 분들은 자녀 앞에서 이중 메시지 하는 건 더 큰 고통이잖아요. 아픔이라고요.
다시 한번 더 기억하세요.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 무엇을 기대하겠어요. 자, 오늘 가장 멋있게 예쁘게 다듬고 결혼 전에 그 남자와 그 여자와 다시 한번 데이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처럼 바라봤던 그 순간을 되살려 보세요. 부부치료 기법의 아주 작은 한 기초 부분을 이야기했는데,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들은 주저 말고 도움을 청해 보십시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